반갑습니다. 팔월 십칠일 오후 네 시입니다. 저는 대한법무사 연수원에서 법무사들에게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강의하고 있는 이십삼 년차 법무사입니다. 최근 재건축 사업을 위해서 재건축과 상가 이게 답이다 를 가지고 출판 기념회도 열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는 누가 분양 대상자인지를 위한 분양 대상이라는 책을 쓴 바 있습니다. 그리고 법무사 외에도 인터넷 도시개발신문사하고, 어, 유튜브인 전연규 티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된 것은요, 수도권 연합회의 구성을 축하해주기 위한 것으로서 첫 번째 강의로 이십이 년도 유월 십일 날 개정 공포돼 가지고 같은 해 십이월 십일일 날 시행되는 도시정비법 해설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들으시고요, 돌아가셔서, 어, 여러분들이 그 조합 정관에 이러한 내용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를 생각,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강의 목차를 좀 설명을 드리면요. 어, 꼭지는 크게 아홉 개 꼭지로 담았습니다. 어, 주로 법률을 개정한 것이기 때문에, 어, 자세한 시행령이 만들어지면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설명을 하겠지만은 큰 꼭지로 먼저 정비계획의 내용 속에다가 그 전에 없었던 토지 등 소유자별로 분담금 추산액 및 산출 근거를 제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또 두 번째로는 조합 방식이 아닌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의 재개발 사업에서 토지 등 소유자의 수 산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특례 조항이 저 바뀌었습니다. 그 외에 조합 해산 관련 조문이 새로 생겼는데요. 그동안의 조합 해산은, 어, 법률에서 전혀, 어, 손을 대고 있지 않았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이번에는, 어, 이전고시일 이 년, 일 년 이내에 조합을 해산하도록 하는 조문이 생겼고요. 최근에 그 가장 이슈가 뜨겁죠. 자금 차입의 신고 부분을 가지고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이 자금 차입의 신고는 제대로 하지 않아 가지고 그 며칠 전에 조합, 세 개 조합에 대해서, 어, 합동 실태 점검을 나와가지고 고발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. 이게 이 조항과 관련된 겁니다. 아, 그 다음에는 인허가 등의 의제라고 해서 행정법에서는 이걸 집중효라고 합니다. 그래서 따로따로 허가를 받는 게 아니고 하나의 신청을 하면서 관계 서류를 제출하면은, 어, 그 효과를 인정해주고 하는 의제 조항의 일부가 규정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 후에 건축물의 사용수익 중지 및 철거에 관한 조문도 일부 바뀌었고요. 어, 일곱 번째로는 제일 중요한 거, 시공사의 계약 체결 시에 행위 제한 조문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조문은 앞으로도 두고두고 여러 가지 문제로 어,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을 텐데, 향후에는 뭐 과징금이나 기타 여러 가지 시행, 시공자 취소 부분도 나올 수도 있는 조문입니다. 그 다음에 분쟁조정위원회를 위한 협의체의 운영 규정이 이번에 새로 신설됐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허위 과장 정보 제공을 금지하고 이것을 과태료 처벌을 하겠다라는 것이고요. 과태료 처벌뿐이 아니고 손해배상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, 그 대상자는 건설업자나 등록업자 또는 정비업체로 한정되어 있음을 유의하셔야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꼭지로 어, 정비계획 내용에 토지 등 소유자별 분담 추산액의 산출 근거를 제시하라, 이런 내용입니다. 언뜻 보면은 여러분들하고 큰 관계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그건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. 현재 여러분들 사업은 어떻게 진행됐는가요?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로 넘어간 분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에서 조합까지도 가는 저 길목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사업시행 인가 받아가지고도 정비계획을 변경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우선은 이 법조문을 보시면은 법제 구조 정비계획의 내용 속에는 그동안에 안 들어가 있던 토지 등 소유자별 분담금 추산액 및 산출 근거, 이거를 집어넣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정비계획의 내용에는 어, 법률에서는 열두 개로 정해져 있고요. 시행령에서는 열 개, 조례에서 여덟 개, 도합 서른 개 항목을 정비계획 속에다 넣어라 라고 하고 있는데, 요번에 분담금 추산액 부분은 요번에 신설된 것입니다. 이 내용을 자세히 알려면요, 여러분들은 서울 십오를 한번 보시면요, 정비계획 및 정비구역 지정 고시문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. 그 아마 그 주마다 쭉 올라와 있는데, 이 고시문을 보시면은 고시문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쭉 써 있어요. 지금 얘기한 서른 개 항목에 대한 어, 내용들이 쭉 기재되어 있는데, 우리는 이것을 정비계획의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서른 개 중에서 하나가 추가가 더 돼서 추정 분담금을 집어넣어주라 라고 하는 것이죠. 자, 그럼 앞으로 들어가서 여러분, 제가 지금 우리 조합이 어, 조합 설립까지 받았어요. 받았는데 일부가 어, 변경이 돼서 정비계획을 변경하려고 했을 때 또다시 그럼 추정 분담금을 집어넣어야 되느냐, 이런 문제.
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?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게 이번 시간입니다. 음, 말씀드리듯이 정비계획의 내용에는 삼십 가지가 들어가 있고, 요번에 토지 등 소유자별 분담금 추산액을 하고 산출 근거를 넣어라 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조문이 생기게 된 것을 연혁을 조금 살펴보시면은요, 이천십이 년도 이월 일일 날 이 법이 개정되면서 추정분담금을 제공하도록 하고 있는데, 여기에서는 지금과 같이 정비계획 속에는 내용이 안 들어가 있고 추진위원회 이후 조합 설립을 받을 때에 추정분담금을 제공해라 라고 하는 조문이 만들어졌던 것이죠. 그러니까 지금 법이 바뀌게 됐으니까 그 전 단계인 정비 예정구역에서 정비구역으로 또는 정비계획으로 넘어가는 단계에 추정금 분담금을 하나를 더 만들어라는 취지예요. 이 추정분담금의 취지는 사실은 이것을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은 조합 설립으로 건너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지-, 그렇게 하고 바-, 억제하면 또 이 조문을 가지고서, 어, 직권 해제 또는 여러 가지 정비구역 해제 등의 조문으로 이용했던 것이죠. 그런데 요번에, 어, 조문이 바뀌면서, 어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정분담금을 아예 정비구역 및 정비계획 수립하기 전에 단계에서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. 아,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볼멘 소리가 많이 나와요. 구역 지정이 짧게는 일, 이 년 걸리지만 어떨 때는 십 년이 걸리는 데도 있어요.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까? 추진위원회를 만들어 놨는데도 불구하고 십 년 동안 정비구역이 안 돼가지고 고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, 어, 이런 단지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이 조항의 적용을 받겠죠. 왜냐하면 정비구역이 아직 구역 지정이 안 됐으니까. 그러면 다른 단지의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이 부분을 갖고 다퉈야 되는데, 그럼 도대체 추정분담금이 그전, 그동안에는 어떻게 됐느냐? 이, 이 파일을 좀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조합으로 건너갈 때 조합 설립 동의를 받을 때 추정분담금을 표시하도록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조합 설립 받아가지고 사업시행 인가로 갈 때 또 추정분담금 이 번을 하고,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에서 관리처분으로 넘어갈 때까지 삼 단계로 해서 우리 단계를 했던 것이죠. 따라서 지금 뭐 요번 법이 바-, 개정이 되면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죠. 정비 예정구역에서 정비구역으로 넘어갈 때까지 정, 저, 추정분담금을 한 번 더 내게 되면 네 번째의 코스를 밟게 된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정비 기본계획에서 어, 정비 계획 및 정비 구역으로 넘어가기 전 단계에서 이 단계에서 추정 분담금을 한 번 더 하고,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에서 조합 설립으로 갈 때의 추정 분담금, 그 다음에 사업시행인가에서 관리처분으로 갈 때 분담금을 해서 내가 과연 동의를 해도 좋은지, 사업의 진행 절차가 이렇게 어, 내가 이 종전 건축물을 제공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비용 분담이 신축 건물이 이렇게 받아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지 여부를 검토하는 것이겠죠. 아, 그리고 이제 이 조문 중에서 마지막으로 현재 아직 정비구역이 받지 않은 단지들은 당연히 이 규정의 적용을 받아야 되겠죠. 그래서 십이월 십, 십일까지 정비계획 및 정비구역이 지정고시가 안 됐다고 하면은 당연히 추정분담금을 산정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더 거추장스러운 단계가 거쳤죠. 다만 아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, 십 년이 걸리는데 또는 사, 오 년이 걸리는 게 보통이고 이러는데 추정분담금을 산출해가지고 통지를 한다는 게 오히려 분란만 일으키고 실효성이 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반론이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아, 물론 이 반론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그래도 추정분담금을 한 번 더 거치게 함으로써 정비사업 초창기부터 주민들한테 어, 이런 것들을 고지시켜서 실제로 합의를 도출해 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입법 취지라고 봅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차피 어, 이 사업에서 아직 정비구역이 이미 지정이 됐다고 했을 경우에는 그럼 변경을 할 때는 또 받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는 첫 번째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. 이 부칙에 보면은요, 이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이후로 되어 있는데, 이 법 시행 이후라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결정하는 경우부터 해당이 된다라고 적용이 됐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약에 기히 구역지정 된데도 또 받아야 된다, 변경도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에는 최초에 정비계획 결정하는 부분부터 적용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정비구역을 받았다고 한다면 변경 시에는 필요 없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두 번째 꼭지로 넘어가겠습니다. 두 번째 꼭지에서는요, 어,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하면서요, 어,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. 여러 가지 형태가 사업 시행자 방식이 있는데, 조합으로 가는 방식이 있고 토지 등 소유자 방식으로 날것으로 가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나머지 뭐 단독 시행이니 대행이니 신탁사 방식은 결론 논외로 치고 조합 아니면은 토지 등 소유자 두 가지의 양태가 있는 것이죠. 얼마 전에 우리 제 사무실로, 어, 상담이 왔어요. 종로구 모 사업장이에요. 자신이 시행사로서 주택을 매수해 가지고 다른 토지주들하고 삼십 명이 사업을 진행을 하겠다. 어, 그러니까, 어, 제가 이 수익을 나눠 먹는 것을 토지주하고 시행사하고 어떻게 나누는 게 맞냐 라고 하는 상담을 의뢰하길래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이천십팔 년도 이월 구일 이후에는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이 이십 인 미만이다. 따라서 지금 현재가 삼십 명이라고 한다면 당신네들 그 시행사는 시행자가 될 수가 없다. 왜? 삼십 인 미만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미만으로 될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현재 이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. 이것은 사실은 토지 등 소유자 산정 방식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십 명으로 되는 기준이 어디까지냐? 그 이천십팔 년도 이월 구일 시행하면서 정비계획 변경 시까지, 어, 이십 명이 변경 신청을 한 상태에서는 이십 명이 넘더라도 인정을 해주도록 경과조치를 뒀지만 지금 이제 한참 지나고 난 지금부터는 그 경과조치를 적용할 바가 별로 없을 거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러면 도대체 아까 상담 온 사람들, 이십 명이 넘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이 아닌 조합 방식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죠. 토지 등 소유자는 말씀드리다시피, 어, 조합으로 꾸리기 불편한 그 소수의 사람들이 그 사람들 자체가 개개인이 사업 시행자인 것이죠. 예를 들어서 김개똥 외 십구 인, 아, 십팔 인 하면은 열아홉 명이 되겠죠. 그죠? 이 사람들이 개개인이 사업 시행자가 되면서 토지 등 소유자라는 것이죠. 그런데 이러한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이 이십 명을 기준으로 해가지고, 어, 진행을 해오는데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. 이 사람들까지 진행을 쭉 하면서 토-, 당연히 조합이 구성이 안 돼 있겠죠. 구성이 안 돼 있으면 도대체 조합 설립 동의는 안 걷어도 되는 것이냐? 안 걷어도 되는 것이죠. 다만 정비구역 지정고시 되고 정비계획 변경할 때 변경의 동의는 필요하겠죠. 이때까지는 토지 면적에 대한 소유가, 저, 동의가 필요 없어요. 이 방식은. 머릿수만 가지고 카운트를 하게 되니까 그러면은 머릿수만 가지고 면적하고 장난치면은 이 사업이 엉-, 엉망이 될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제 이런 조문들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토지 등 소유자 방식에서 그럼 도대체 언제부터 이 토지 등 소유자가 사업 시행자가 되는 것이냐 라고 하는 질문을 상당히 많이 해와요. 법률에 명확한 규정은 없지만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받게 되면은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의 사업시행자 지위를 획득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따라서 그 이전은 토지 등 소유자의 사람들은 시행자가 되려는 자라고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동의자 수 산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이 이 번 항목에서 중요한 쟁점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질문 첫째, 아까 질문한 부분들은 말이 안 되는 소리라 저는 돌려보냈습니다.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. 이 법, 법률을 최소한도 이해를 하고 오셔라 라고 했고요. 어, 기본적으로는 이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의 동의자 산정의 특례 조항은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되냐면은 다른 데서 문제가 발생이 안 돼요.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받을 때에 여기에, 여기서 비로소 어, 머릿수의 사분의 삼, 토지 면적의 이분의 일을 받는데, 그럼 그동안 여태까지 머릿수만 갖고 따졌는데 면적을 갖고 따지거나 할 때는 동의자 수 산정을 언제를 뭐를 기준으로 하냐. 조합으로 갔을 경우는 조합 설립 인가 때도 있고 구역지정이 있고 딱 부러지게 조합원 토지 등 소유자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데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쟁점은 여기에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이 개정조문은 사업시행 인가 때의 동의자 수 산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쟁점이 돼서 조문들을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정비구역 지정고시한 날, 지정고시일, 그 다음에 변경, 정비계획 변경, 그 다음에 사업시행 계획 인가, 이 세 가지 관점에서 동의자수 산정은 어떻게 계산하는 것이냐, 이렇게 끊어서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셔야 될 겁니다. 그래서 현행 시행령 삼십삼 조 일 항 일 호 다목 단서에 보면 이렇게 이런 규정이 돼 있어요. 이건 현재 살아있는 조문이죠. 개정 안 되고. 일 인이 다수의 토지 또는 다수의 건축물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를 무조건 일 인으로 산정하라. 이게 대원칙이에요. 그런데 다만 재개발 사업으로서 이십 인 미만의 토지 등 소유자가 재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가 정비구역 지정 후에 정비사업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토지나 건축물을 취득한 경우에는 구역지정 지정 당시의 토지 소유자를 토지 등 소유자에 포함해서 산정하다 라고 했고, 그 다음에 동의 여부는 취득한 사람의 뜻에 따라라 라고 했다는 것이죠. 뭐 언뜻 보면 여러분들 참 말도 안 되는 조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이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말씀드리듯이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의 재개발 사업, 이건 종전에 어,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의 도시환경정비 사업을 어, 법 개정되면서 명칭이 바뀐 거죠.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이 여러 개의 물건을 소유하고 있어도 대표자 한 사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 사업이 오히려 더 어려워질 수도 있고, 어? 하기 때문에 그런 지적이 있고, 어, 토지 면적의 경우에도 그러면 수와 관계없이 어떻게 사람은 수로만 결정하는 것이냐, 이 지적이 따른 것이죠. 그래, 예를 들어서 이십 인 미만의 토지 등 소유자 방식에서 어, 정비구역 지정 전에 열다섯 명이 토지 등 소유자였다고 상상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나면은 미동의자의 것을 사업 찬성하는 사람이 그 취득해가지고 토지 등 소유자가 늘어났더라도 실제로 이십 명 한도 내에서 늘어나게끔 해야 되지 않겠어요? 왜냐하면 그 이상 넘어가면 조합으로 가니까. 그 대신 옛날 그 수로 줄어든 경우로 따져가지고 소유자는 종전에 십오 명으로 산정을 하되 구역 지정을 기준으로 해서는 동의는 새로 취득했, 취득했던 사람이 그 사람의 뜻에 따라 당연히 찬성했으니까 샀겠죠. 그렇게 카운트를 해라 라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이 점은 현재 살아있는 시행령이고 정비구역 지정을 기준으로 해서 전후로 숫자가 설령 늘어나더라도 옛날의 숫자로 포함을 하고, 그 동의자, 새롭게 동의자의 경우는 취득한 사람의 뜻으로 하기 때문에 동의자의 특례 조항을 뒀던 것이죠. 그런데 개정법에서는 이제 이것만 갖고는 해결이 안 되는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앞에 건 정비구역 지정고시만 됐는데 뒤에 거는 정비구역 지정고시가 됐는데 변경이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이랬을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. 그래서 정비계획 변경을 제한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삼분의 이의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조합의 경우에는 뭐 토지 등 소유자 그렇게 카운트를 하면 되는데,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의 경우에는 정비구역 지정 고시 일을 기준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해서 변동이 없도록 앞에 거와 유사하게 만들어 놨던 것이죠. 그런데 이제 이 호에서는 사업시행인가, 이게 이제 클라이맥스죠. 사업시행인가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그럼 동의를 어떻게 카운트를 해야 되느냐. 여기서 여기 법조문을 보시면은요, 사업시행인가 신청 직전의 정비구역 변경 지정고시 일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, 어, 뭐 변경이 안 됐거나 구역 지정 이후에 이루어졌다 하면은 그럼 당연히 앞에 조문과 같이 정비구역 지정고시일로 카운트를 한다 라고 해서, 어, 사업시행 인가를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, 어, 토지 등 소유자하고 토지 면적의 동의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결국은 뭐냐, 첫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이제 처음으로 받으면서 사분의 삼, 이분의 일을 그때의 동의 산정 기준은 여기 써놓은 대로 정비구역 변경이 됐으면 변경 고시일이고, 그게 안 돼, 변경이 안 돼 있으면 최초의 정비구역 지정 고시일로 카운트를 해서 어, 토지 등 소유자 수의 사분의 삼, 토지 면적의 이분의 일의 동의를 받도록 한다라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제이 항의 경우에는 어, 그 이후, 그 이 산정일 기준 이후에 한 사람이 여러 개를 샀을 경우는 이건 당연히 대표하는 한 사람이 되는 것으로 보고 그 이전 것은 특례 조항을 뒀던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 개정 취지는 어, 결국은 시중에서 어, 정비계획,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할 때 토지 등 소유자 숫자의 산정 시점이 정비구역 지정 당시의 토지 등 소유자의 숫자로 해야 된다는 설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사업시행 인가 당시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설, 양쪽이 있었는데 이것을 입법의 개정이 이 입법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절충형으로 정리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꼭지를 했고요. 다음 세 번째는 조합 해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